안녕하세요. 수학쌤 문진옥입니다. 오늘은 기하의 이십육 차시고요. 정사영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자, 정사영이라는 것은 정, 정확히 위에서, 즉 수직으로 사영, 쏴서 생긴 그림자를 의미합니다. 자, 요게 작은 조명 불빛이 아닙니다. 요렇게 조명이 요렇게 있어서 불빛이 요렇게 퍼져나가는 느낌이 아니고요. 저 멀 태양이 있어서 우리의 그림자는 어, 지구가 있으면 태양이 너무 멀리 커다랗게 있기 때문에 빛이 이렇게 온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이런 느낌. 자, 정 머리 위 바로 위에서 수직으로 빛이 이렇게 비춰지는 느낌입니다. 자, 공간상에 이렇게 점 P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평면 알파에 대하여 불빛을 쭉 비췄을 때 얘가 여기에 툭 생기는 그림자, 얘가 바로 점의 정사영입니다. 점은 당연히 그냥 점으로 나오겠죠? 그렇다면 요렇게 비스듬한 직선에 대하여, 그럼 요 A와 B에 대하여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느냐? 빛을 요렇게 쏘면 요 A가 딱 걸리는 그 그림자, B가 걸리는 요 그림자, 그리고 요 사이사이에 있는 점들이 내려가서 생긴 요 그림자들이 쫙 이어질 거거든요. 자, 요 A 다시 B 다시 선분은 보통 선분으로 나오, 나옵니다. 물론 얘가 완전히 수직으로 서 있지만 않는다면 말이죠. 자, 그 다음 면도 한번 볼게요. 요렇게 기울어진 면이 있습니다. 자, 얘는 빛을 요렇게 쏘면 요런 F라는 면은, 자, 점 하나 끝부분, 점 하나 끝부분, 여기도 점 하나 끝부분, 그렇게 해서 이, 이, 어, 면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이렇게 내려가서, 음, 그림자가 생깁니다. 요게 바로 F 다시 면의 정사영이고요. 그 다음에 어, 공간 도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간 도형이 만약에 원의 반원이, 반구가 이렇게 있다면 햇빛을 이렇게 비췄을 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겠죠? 원이 나오겠죠? 자, 요, 음, 입체 도형도 그냥 면으로 나와버릴 뿐이죠. 자, 이번엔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을 어떻게 재는지 살펴볼게요. 자, 예전에 두 개의 선분이 이루는 각은 이렇게 교점에 대해서 얼만큼 벌어져, 벌어져 있는지를 쟀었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두 개의 평면에 대하여 요 두 개 평면이 이루는 각은 교선에서 한 점을 잡아서 수선, 수선 그리고 요 두 개의 수선이 벌어진 각을 쟀었습니다. 자, 그럼 직선과 평면은 어찌 되느냐? 요렇게 평면이 하나 있습니다. 얘를 뚫고 지나가는 직선 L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 녀석은 요 알파하고 이루는 각을 따진다면 알파에서 아무 선이나 그어서 요 각을 잰다? 요렇게 해서 각을 잰다? 요렇게 해서 각을 잰다? 다 달라져 버립니다. 자, 어떻게 정의 내리느냐 하면, 자, L에 대해서 알파에다 이렇게 정사영을 내리 긋습니다. 즉 알파에 대해서 수직인 방향에서 빛을 쏴주는 거죠. 그 그림자를 생각합니다. 자, 그랬을 때 요 점이 뭐 요렇게 내려왔다고 칩시다. 너무 긴가? 요렇게 그림자가 생겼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어, 내려갔을 때 여기는 수직이 될 거고요. 요 그림자의 직선을 L-라고 할게요. 여기 교점을 O라고 하면 O에 대해서 요 벌어진 정도, 즉 L이라는 직선과 이 녀석의 정사영 L 사이의 각을 구해내면 됩니다. 자, 정사영의 길이와 넓이를 따져볼 텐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여기 이렇게 어, 평면 알파에 대해서 요만큼한 길이를 여기를 A, B라고 할게요. 요 녀석의 정사영을 따져보았더니 자, 요렇게 나오더란 말이죠. 이게 정확히 이렇게 평행이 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게 완전히 평행이 된다는 얘기는 요렇게, 요렇게 길이가 똑같아져 버리죠. 그렇지 않고 얘가 더 각이 더 이렇게 높거나 아니면 더 이렇게 낮거나 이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요 끝점을 A 다시 B 다시라고 할게요. 자, 이때 A 다시 B 다시, 즉 정사영 결과물의 길이와 넓이를 따져보고 싶은데 지금은 길이입니다. <laughs> 자, 어떻게 따지느냐. 요 녀석 A, B하고 A 다시 B 다시하고 어느 정도의 각을 이루고 있는지를 봅니다. 얘 A, B를 이렇게 밑으로 평행하게 그어주면 이렇게 될 거거든요. 이 공간입니다. 여기가 A, B입니다. 공간 위에 떠 있는 겁니다. 요 각을 세타라고 할게요. 여기는 수직인 거죠. 그렇다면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에이비분의 A 다시 B 다시. 그래서 A 다시 B 다시는 보통 에이비보다는 길이가 좀 짧은 경향이 있죠. 그리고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면적을 가지고 얘기해 볼게요. 자, 공중에 이렇게 비스듬하게 면적이 있습니다. 얘에 대한 정사영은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할까요?
자, 이랬을 때 요, 요 두 개 면적 사이에 그 기울어진 정도는 다 똑같습니다. 그걸 세타라고 할게요. 예를 들어 요 녀석이 요 녀석으로 왔을 때 아까처럼 끌어당겨 보면 여기가 이루는 각이 세타인 거고요. 그 다음 요 길이가 요 길이가 되었을 때 저 녀석을 끌어당겨 보면 여기도 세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각각의 길이들이 다 코사인 세타만큼 반영이 될 거거든요. 즉 여기를 에이비로 잡아주고 여기를 A 다시 B 다시로 잡아주면 똑같은 방식으로 정사영의 결과물은 원래 길이에 대해서 조금 더 자, 짧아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코사인 세타만큼입니다. 근데 여기에 모든 길이들이 다 코사인 세타만큼 줄어들 거기 때문에 결국 이 녀석의 면적을 S라고 했을 때 S 다시는 즉 요 녀석의 면적 넓이 S 다시, 요 녀석은 S에 대해서 코사인 세타만큼 줄어들게 됩니다. 자, 문제 풀어볼게요. 문제 일 번입니다. 선분 에이비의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이 A B, 오케이. 자, 그렇다면 자, 선분 에이비가 지금 요렇게 팔입니다. 자, 요게 지금 어, 삼십 도만큼, 어, 세타가 삼십 도만큼 요 평면에다가 쓱 가지고 와서 정사영을 이렇게 그려보면 원래 녀석하고 여기가 삼십 도라는 얘기입니다. A B, 여기 A, B, 요 녀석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는데, 자, 요 공식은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정사영의 결과물이 원래 길이에 대해서 좀 짧아지는 경향, 코사인 뭐만큼? 삼십 도만큼. 팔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즉 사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도 볼게요. 자, 에이비 길이가 원래 십인데 요 정사영의 길이가 결국 뭐가 됐다? 오 루트 삼이 되었다. 요 말이죠. 자, 이거 수, 수직으로 내리, 내리 그은 겁니다. 자, 요렇게 상상하세요. 원래 요렇게 십만큼 있었던 게 요렇게 내려간 거죠. 자, 이때 요 벌어진 각이 세타입니다. 세타의 크기를 구하라고 하는데 일단 코사인 세타는 십분의 오 루트 삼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 아니면 뭐 이 정사영의 결과물 오 루트 삼이라는 건 원래 녀석에 대하여 코사인 세타만큼 곱한 거다 라고 인식해도 됩니다. 결국 똑같은 거죠. 결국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어서 결국 세타는 몇 도? 삼십 도가 되겠군요. 또는 육분의 파이입니다. 자, 문제 이 번입니다. 한 모서리의 길이가 사인 정사면체, 오케이, 정삼각형 네 개짜리 A, B, C, D에서 평면 에이비씨와 평면 비씨디가 이루는 각이 세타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답하시오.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자, 요쪽, 요쪽 옆면하고 요 아랫면이 이루는 각이 세타입니다. 자, 두 개 면이 이루는 각, 오케이. 어디를 재야 될까요? 자, 제일 먼저 뭘 찾는다? 교선을 찾는다. 그리고 그 위에서 임의의 한 점, 보통 중점 찾죠? 지난 시간에 풀었던 문제하고 똑같은 것 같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각각의 면에다가 수선을 내리 긋습니다. 그러면 꼭지점 지나갈 것이고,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요 두 개의 수선 사이에 어, 벌어진 정도가 바로 세타입니다. 자, 이거 구해볼게요. 자, 요 녀석은 삼각형의 높이 이분의 루트 삼의 A, 따라서 이 루트 삼. 여기도 삼각형의 높이 이 루트 삼. 근데 여기는 삼각형의 한 변 이입니다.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이 곱하기 양쪽 옆에 거 곱해주고요. 양쪽 옆에 거 제곱 제곱. 이는 사, 삼, 십이 더하기 십이 빼기 요거 제곱해주면 사. 그러면 위쪽은 몇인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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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가 원래 사였군요. 한 변의 길이 사짜리 사, 사, 십육. 그랬더니 이십사 빼기 십육, 위에는 팔, 아래쪽에 팔에다가 루트 삼, 루트 삼, 삼, 즉 삼분의 일입니다. 자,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평면 비씨디 위로의 정사영의 넓이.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안쪽으로. 자, 요 녀석을 이렇게 햇빛 비쳤을 때, 그렇다면 약간 요, 요런 식의 삼각형이 나올 것 같죠? 자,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정사영의 넓이는 그, 즉 그 결과는, 자, 넓이 S 다시는 원래 넓이에다가 몇만큼? 코사인 세타만큼. 자, 원래 요 녀석의 넓이가 몇인가요? 사분의 루트 삼의 a의 제곱 사, 사, 십육 에다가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인 거죠. 따라서 삼분의 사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에서 뻔한 사실 하나 확인하고 가볼까요? 자, 아래쪽 면의 면적은 사분의 루트 삼의 a제곱 십육이니까 면적 자체가 사 루트 삼짜리입니다. 자, 아래쪽에 삼각형 비씨디의 면적입니다. 자, 그런데 자, 요 녀석을 정사영하면 요 A라는 끝점은 정확히 정 가운데 선 위에 있을 겁니다. 으흠. 자, 요, 요 선 어딘가에 있겠죠? 게다가 요 녀석을 정사영시키면 요 종, 정중앙의 어떤 선의 선 위에 요 A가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 저 뒤에 있는 녀석도 마찬가지 얘를 정사영 시키면 요 A라는 끝점이 분명 요 선 위에 있을 겁니다. 즉 A는 어디 있을까요? 바로 A는 어디로? 무게중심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녀석의 면적이 무게중심에서 딱 요, 요만큼 있죠? 요만큼을 차지하게 되어서 사 루트 삼의 삼분의 일만큼이 되어서 요렇게 나온답니다. 자, 문제 삼 번입니다. 그림과 같은 정육면체에서 평면 에이에프씨, 에이에프씨 요 귀퉁이를 잘라내는 면인 거죠. 자, 그리고 평면 에이비씨디 여기 윗면. 자, 아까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이런 경우가 참 난감하죠. 우리가 이게 왜 딱 보이는 수직 사십오 도 이런 게 아니라 공간상에서 어딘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경우에 처음엔 어렵게 느껴지지만 가장 중요한 원리, 두 개 면에 뭘 찾아라? 교선을 찾아라. 자, 지금 잘라내는 그 면하고 윗면하고의 교선은 바로 누구? 에이씨입니다. 자, 교선 찾은 다음에 뭘 찾아라? 한 개의 점을 찾는데 임의의 점인데요. 보통 중점으로 많이 찾습니다. 음. 자, 그리고 거기에서 각각의 면에다가 수선을 그어볼게요. 자, 요 점에서 요 윗면에다가 수선을 그으면 여기랑 바로 연결되겠죠? 자, 그리고 저기, 어, 귀퉁이를 잘라내는 면에다가 수선을 그으면 바로 요렇게 그려집니다. 자, 요 각이 바로 세타인 거죠. 자, 그러면 얘를 끼고 있는 삼각형 보이나요? 요, 요, 요 삼각형. 자, 요 삼각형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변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볼게요. 자, 여기를 O라고 하면, 음, 위쪽 여기가 O, 여기가 B, B에서 F까지가 요렇게 수직이고요. 그다음 여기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가 바로 세타인 거죠. 자, 여기의 길이가 몇일까요? 자, 한 변의 길이가 안 나왔구나. 한 변의 길이를 뭐 이라고 사라고 이렇게 놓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그냥 일이라고 놓을게요. 자, 한 변의 길이를 일이라고 놓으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길이가 몇이죠? 루트 이죠. 자, 결국 여기도 루트 이죠. 자, 그럼 요 녀석은 그거의 반쪽, 즉 이분의 루트 이입니다. 자, 여기 한 변의 길이는 일이고요. 그 다음 요 녀석의 길이가 몇이지? 짜짜짜짜짜. 요 녀석의 길이는 그냥 구하면 되는군요. 여기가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음, 루트 일, 일은 일, 저거 제곱하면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분의 삼입니다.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의 값은 그냥 나오는군요. 루트 이분의 루트 삼으로 쓸게요. 얘는 이분의 루트 이. 결국 루트 삼분의 일이 됩니다. 자, 마찬가지 여기가 특수각이 아니어서 그냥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긴 했지만 삼각함수 표를 이용하면 요 녀석의 근사값 구해낸 후에 요 세타 어느 정도 기울어져 있는지를 어, 찾아낼 수 있습니다. 물론 근사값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정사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기울어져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공간좌표에 대해서 공부할게요.